애지즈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laughs> 자, 오늘은 제가 덕주 캠핑장을 갈 건데요. 덕주 캠핑장을 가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인스타를 봤는데 인스타에서 그 덕주산성이 그 은하수 맛집이라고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은하수 그 사진을 찍으려고 인생 사진을 찍으러 덕주 야영장을 한번 예약을 해봤습니다. 그 이제 국립공원을 검색해서 치면은 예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예약하는데 15,000원이 들었고 전개 예약까지 하니까 18,000원에 예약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데크, 처음으로 데크 사이트를 한번 예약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아무튼 엄청 되는데요. 일단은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산 2탄인가?
잠시 후 2시 방향,
<laughs> 내가 잘못 찍었나? 아, 맞네. 산악체험장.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천 산악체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규모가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빠르게 싹 체험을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세 살이었잖아요.
안전한 거 맞아.
그 친구 떨어졌을 때 40분 걸리더라고요. 찾아오는데.
안전한 거 맞아.
와, 진짜 개 혼내주고 싶었어. 자, 요거 쓰시면 돼요.
무서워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저희는 하이 코스 가는데요.
아!
엄청 무서운 코스. 광부 같다.
이거 살아남을 수 있는 건가?
종류가 다르다.
아, 이게 성인 코스구나.
어때요? 여기가 훨씬 더 하이하죠?
아,
자, 레이디 퍼스트. 나가면 돼요?
이거 잡고 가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 어떻게 가요?
양팔을 벌려요.
네?
양팔을 벌려.
에? 아니, 이게 사람이 건널 수가 있는 거예요?
소방관이 괜히 무서워했겠어요? 천천히, 천천히 숨을 쉬어요. 천천히.
내 손을 떠났어요. 줄 잡으면 큰일 나요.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질 것 같으면 얘기해야 돼요.
어떻게 얘기해요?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떨어질 것 같으면 얘기해요. 떨어지지 말고.
왜 나 줄 못 잡게 하는 거야? <laughs> 너무해 진짜. 나 떨어질 거. <laughs>
아야야야야, 그럼 너 어떡하려고 그래?
알았어요, 죄송해요.
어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잡았다.
Very good. 잘했습니다.
다리치기. 다다 다다 다다. 살려주세요. 왕의 남자네. <laughs> 우와, 이거 어떻게 가냐. 잡았다. 아, 흔들흔들. 이거 쉽다. V도 할 수 있어. 나 떨어지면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할 수 있나? 아, 무서워! <laughs> 난 점프가 제일 무섭다. 학교에서 한국무용을 배울 때 한국무용 스텝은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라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네요. 요 정도야 뭐.
아, 이게 뭐 앞에가 빡.
아니, 여기 가족 단위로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가족 캠핑을 와서 초등학생 자녀들 <laughs> 여기 한 바퀴 싹 도시면 이제 초등학생 친구들이 다리 힘 풀려서 이제 밤에 딥 슬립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은 그때부터 이제 파티 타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으악!
자, 일어서시면 돼요.
으악!
완벽하게. 시원하죠?
<laughs> 네!
맞아요.
이빨이 시려워요.
그 정도예요. 여기 계곡인가?
<laughs>
위에서 뛰어내리라고요.
네?
위에서 뛰어내리라고.
장갑이 너무 촉촉해요.
땀이 많아.
<laughs> 장갑이 너무.
천천히. 근데 영국 애들은 이렇게 줄로 해놔가지고 2인 1조가 아니고 아예 못 올라가.
힘들어요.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무서운데요.
자, 아래 것들에게 한마디 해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좋아, 눌러줄게.
으악, 너무 무서워.
자, 하나, 둘, 셋. 야, 일어서야 돼. <laughs> 야, 이 친구 자기를 버렸어 지금. 그죠? 에라이 이러면서 뛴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자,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자, 그죠?
너무 무서워요. 네.
장난 아니지, 그죠?
네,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서워.
잘했어요, 근데. 자, 이제 찍기.
You hold me all together, even though I push right back. Your strength is never borrowed, your patience never lacks. You carry all the burden, you lead me to the light. You're the spark that I was missing.
여기 무슨 청풍 먹거리 장터라고 쳐서 그 네이버 지도에 쳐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점심을 한번 해결해 볼까 합니다. 아까 땀을 너무 많이 뺐더니 <laughs> 피곤해요. <laughs> 아무튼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피곤하네. <laughs> 부모님들은 체험하지 마시고 애들만 꼭 맡기고 애들을 이제 기절시킨 다음에 부모님들의 밤 파티를 꼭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하네요. 더덕구이 정식을 시켰습니다.
찍었던 사진 있잖아. 양아치 너무 작아 보이는 거야.
맛있다.
같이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세 점씩 하지 말고 두 점씩만 해도 충분히 많아. 세 점씩 해먹어.
더덕구이 너무 맛있다. 여기 가족끼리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완전 건강한 한정식. 아니, 제천이 듣기로는 무슨 약재? 뭐 아무튼 그런 게 유명하다 그래서 뭔가 이 반찬들이 약재 느낌이 나는 건가? 아무튼 너무 맛있었다. 캠핑장 갑시다. 캠핑장. 날씨가 아주 좋고, 날씨가 아주 좋고.
쌩 괜찮아. 엄마 아빠가 있잖아. <laughs> 잉, 난 들어가기 싫은데 막 이러고. 와, 멧돼지 나온대. 끝! 아, 도착! 비칭 시작! <laughs> 그나저나 또 얘가 또 앞이 아닌 것 같은데 맨날 여기가 앞이가 아닌데 여기가 앞인데. 에이, 돌리면 되지. 돌리면 되지. 에이그. 바닷소리랑 느낌이 또 다르네. Good. 어? 에? 에? 으. It's my world. Yeah. 신날 때 추는 브레이크 댄스. <laughs> 짜자잔. 텐트를 다 지었습니다. 오늘은 타프까지 지어봤는데요. 아니, 텐트는 진짜 금방 빨리 지었는데 타프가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원래 오늘 가려고 했던 계곡을, 여기 바로 앞에 계곡이 있거든요. 이 계곡을 내일 아침에 한번 가보려고요. 무슨 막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런 도인처럼 아침에 한번 계곡을 가면 약간 계곡의 정기를 맞아서 한번 즐겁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는 BC가 데크로 되어 있는데 제가 예약한 여기가 B44 구역이에요. 근데 왜 B44로 예약을 했냐면은 여기 캠핑장에는 샤워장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 B44 여기 바로 여기 앞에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엄청 가깝고, 그리고 바로 앞에 계곡이랑 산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다. 그래서 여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뭔가 시는 좀 숲이 물론 잘 보이긴 하지만 너무 초입인 것 같아서 주차장이랑 가까우면 짐을 옮기기 편하긴 한데 여기는 주차장보단 조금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view도 좋고 차랑 떨어져 있어서 짐을 옮기긴 어렵지만 그래도 <laughs> 차 소리를 피해서 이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높은 데 위치한 데로 예약을 했어요. 저녁을 만들어 볼 건데, 아! 씻고 왔어요. 씻고 왔습니다. <laughs> 씻고 왔고, 아우 정신이 없네. 씻고 왔고, 씻으러 가면서 얘기는 했지만 코인 샤워장이고, 아무튼 씻고 왔고, 나는 10분 만에 미션을 성공했고, 그리고 지금부터 저녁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은 캠핑한 사람들이 많이 해본다는 비어 치킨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게 좀 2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여기가 은하수 맛집이니까 은하수를 기다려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해볼게요. 아자! 비어캔 치킨 시즈닝. 똥구멍에도 하이! 벌레 저리가! <coughs> 골고루 발라줘야겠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양념이 속살에도 골고루 배기게. 느낌이 좋다고 생각하면 나 이상한 사람인가? 뒤집어! 이거 해줘야 돼. 뒤집어! 세신. 머스타드 먹었어. 손님 마사지 해드릴게요. 저 엄마한테 등짝 맞을. <laughs> 끝. 짜자잔. 이제 이 엉덩 <laughs> 똥구녕에 <laughs> 똥구녕에 아이고 불쌍해라. 이거를 꽂고 앉히라는데, 오, 어머, 잘 들어가네 생각보다. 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잘 앉으실 수 있겠어요? 괜찮으세요? 근데 이게 인터넷에 쳐보니까 이 맥주캔으로 하면 환경 호르몬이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비어 이거 뭐지?
비어치킨 전용 맥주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그냥 일단 환경 호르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그 비어치킨 전용 맥주로 해보세요. 알겠죠? 여자한테 환경 호르몬은 좋지 않아요. <laughs> 자, 그럼 이거를 구워보기 위해서 불을 켜볼게요. 숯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그 민머리에서 나왔던 그 조그만한 화로, 아니죠. 오늘은 큰 화로죠. 큰 화로. 우리 사랑은 불장난. 됐어. 아, 이걸 먼저 꾸기, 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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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게. 숯을 만지면 이렇게 돼요. 그 뭔지 알죠? 원래 숯 일 하다가 얼굴에 이렇게 탁 묻히고 그러면 이제 막 썸남이 야, 너 얼굴에 뭐 묻었어. 그러면은 응? 뭐? <laughs> 약간 그런 바이브. 오늘도 파이어 스틱 도전! 따단! 여기가 국립공원인데 그 초안산에서는 그 장작이 안 됐었거든요. 숯은 됐었는데 장작은 안 됐는데 여기는 불멍이 가능해요. 근데 대신 조심해야 된다. 우리 모두 조심조심 해야 되잖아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 아주 좋아요. 이야, 한번 했다고 사람이 또 이. 불. <gasps> 나 되게 빨리 성공했어. 보이세요? Fire. It's fire. 무너졌어, 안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친구야. 아이씨. 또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안 돼. 제발. 살려주세요. 얘가 넘어졌거든요. 이 비어캔이 넘어졌어요. 그래서 넘어졌는데, 넘어진 김에 살짝 보니까 안에가 하나도 안 익은 거예요. 그래서 호일로 해서 직화로 익혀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익었을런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눌러붙었어. 잠깐만, 잠깐만. 익은 건 같은데 이 탄 놈들은 뭐야? 익었다! 익었다! 오, 익었다, 익었다. 오!
익었는데 <laughs> 아니 이거 반은 다 이거 탄 거는 띄고 먹으면 되겠지. 길 트럭에서 파는 통닭 있죠? 약간 그런 맛이에요. 괜찮은데? 아, 괜찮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한 거의 3시간 걸린 것 같은데. 좀 괜찮은데 좀 옮겨 담아보겠습니다. 아야야야야야. 어쩌다 보니 이것도 하나의 노동이 되어버렸네요. 캠핑은 노동이다. 짜자자 짜자자 짜자. 소스가 있어요. 너무 맛있어! 탄맛이 살짝 나지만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아, 뿌듯하다. 나 너무 뿌듯해요. 여기 덕주 야영장에서 덕주산성이라는 곳이 차량으로 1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걸어서는 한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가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본 은하수 맛집이래요. 그래서 오늘 꼭 거기를 가서 은하수를 보고 싶거든요. 아까 보니까 별이 조금 조금씩 보이는 거 봐서는 은하수가 오늘 보일 것 같거든요. 은하수가 예상 보이는 시간이 11시에서 새벽 4시 사이라고 하니까 이걸 먹고 가면 보이지 않을까. 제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은하수 꼭 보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시간 새벽 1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덕주산성으로 let's go를 해보겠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저를 감싸고 있는데요. <laughs> 덕주산성 앞에 와 있는데 지금 진짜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위에 별이 진짜 잘 보여요. 진짜 잘 보이는데 이게 카메라 하나도 안 담겨요. 아니 이게 엄청나게 좋은 카메라를 갖고 와야 보이나 봐요. 근데 다행히 아이폰에 그 야간 모드로 찍으면 그래도 아주 찔끔찔끔 담겨서 한번 사진으로 제가 한번 찍어가지고 그거는 한번 제가 뭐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띄어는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은하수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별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별은 꼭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무서워요. 혼자서는 못 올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진짜 혼자 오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니, 덕주산성이 인스타에서 엄청나게 은하수 <laughs> 맛집이라고 저는 봐가지고 왔는데, 아니 여기 진짜 꼼꼼하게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고, 아니 저도 솔직히 여기 피디님이랑 왔으니까 망정이지 혼자 왔으면 저 그냥 혼자 사라졌어도 모를 만큼 진짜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물론 별을 많이 봐서 너무 좋긴 했는데 뭔가 여러분들도 좀 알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인스타만 100% <laughs> 믿으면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별을 봐서 좋긴 하지만 위험했다. 혼자 만약에 오시거나 일반 커플 분들이 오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야영장으로 돌아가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곡에 왔는데 여름에만 한시적으로 연대요. 그래서 이렇게 막혀져 있네요. 인터넷에는 안 적혀 있는데 이렇게 막혀져 있어서 전화를 해보니까 여름에만 한시적으로 연다고. 아니 근데 어제 매점 아저씨가 계곡에 들어간 사람 있다 그랬는데 저번 주인가? 뭐야? 아쉽지만 계곡은 다음에 눈으로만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덕주 야영장에서 1박 2일을 마쳤는데요. 아침에 저희가 여기 <laughs> 계곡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사용 날짜에 대한 제한 그런 게 잘 안 적혀 있었거든요. 어떤 블로그에는 잘 놀다 갑니다 이렇게 적혀 있고, 그래서 오늘 저도 사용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갔더니 차단기가 이렇게 내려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이게 여름에 한시적으로 계곡을 이용을 할 수 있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 인터넷만 믿고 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여기 어쨌든 국립 이용하는 거니까 뭐 미리 전화를 해서 알아보시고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제 매점에 제가 뭘 사러 갔는데 매점 아저씨도 아니 뭐 저번 주에 계곡을 이용하는 뭐 고객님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당연히 오늘 계곡을 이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도 여기가 view가 엄청 좋아요. 왔던 데 중에는 제일 view가 지금 제일 좋고, 그래서 제일 좋긴 하지만 지금 인터넷에 제일 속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도 덕주 야영장 제일 멀리 온 만큼 자연 친화적이었고 좋습니다. 그러면 덕주 야영장에서 캠핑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가 회전을 해서 저 멋진 view를 보여줌으로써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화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